안녕하세요. 뜨거운 책방의 피피티 발표를 맡게 된 박나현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목차는 프로젝트 목표, 프로젝트 역할 분담, 개발 환경, properties, 벤치마킹 페이지 구성, use case, 시연 영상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저희 핫북스토어는 뜨거운 책방으로 도서 판매 쇼핑몰과 독서 모임 커뮤니티를 결합한 컨셉입니다. 팀장은 이원중이고 팀원은 김현식, 박나현, 송윤하입니다. 저희가 벤치마킹한 사이트로는 예스이십사와 교보문고, 저희 대형 온라인 서점을 벤치마킹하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트레바리 벤치마킹을 했는데 소셜 살롱이라고 들어보신 분 있으신가요? 소셜 살롱은 동아리, 모임, 취미활동 같은 소규모 문화 모임을 뜻하는 건데요.
유튜브 보는 거야?
예. 독서 모임을 중점적으로 하는 소모임, 그리고 트레바리에서는 아지트를 제공하고 이용자는 원하는 커뮤니티를 선택, 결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뜨거운 책방은 책과 물건을 고르는 것, 새 취미와 만나는 것, 구매하는 것, 모두 모든 문화적인 활동과 삶의 패턴을 발굴해주는 것이 저희 뜨거운 책방의 전략입니다. 네, 프로젝트의 목표는 교육 이수간 학습 내용을 바탕으로 응용, 심층 분석, 실력도 향상, 향상, 실무에서 공통적으로 필요한 내용 구성, 그리고 파트 통합 과정을 통한 실무 경험, 팀원 개개인의 기획 능력, 대처 능력 향상, 그리고 팀 단위의 협동심, 커뮤니케이션 능력 향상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저희 역할 분담은 팀장 이, 팀장 이원중님을 리더로 이렇게 각자 파트에 맞는 관심 분야를 파악해서 역할을 분배하였습니다. 프로젝트 과정은 주제 선정, 구상, 그리고 기능, 액션, 코딩을 하고 수정, 보완, 구현 테스트를 통해서 최종 점검, 포트폴리오 발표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개발 환경은 Front-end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씨에스에스, JavaScript, 그리고 Spring, Apache Tomcat, MyBatis를 이용했고요. 그리고 클라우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간편하게 설정, 운영, 확장할 수 있는 아마존 AWS를 이용했습니다.
저희 Github branch인데요. Branch를 사용해서 동시에 여러 작업을 진행할 때 작업 흐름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language는 오라클 제이디비씨 드라이버, 오라클 드라이버를 이용했고 패턴은 이렇게 엠브이씨 패턴을 이용했습니다. 이것은 저희 테이블 구성입니다. 저희 총 아홉 개의 테이블이고 board, order list, member, cart, order 리, book order, 그리고 리뷰, book, wishlist 이렇게 총 아홉 개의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의 use case인데요. 저희 온라인 서점은 비회원과 회원 모두 이용할 수 있는데 비회원이 메인 사이트로 들어왔을 때 회원가입 그리고 상품 장바구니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회원가입을 했을 때 아이디 중복 체크되고 상품을 구매하게 된다면 결제 그리고 주문 내역 확인까지 됩니다. 그리고 장바구니에서 수정, 삭, 수정 삭제가 가능한데 저희 회원에서는 어? 그냥 한 거예요. 저희 회원은 메인 페이지로 들어가게 되면 로그인을 하게 되고 아이디 찾기, 패스워드 찾기, 그리고 my page에서 장바구니, 주문 배송 조회, 나의 적립금, 리뷰, 그리고 반품 교환 내역, 개인정보 수정, 회원 탈퇴, 그리고 wishlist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아웃하고 장바구니, 수정, 삭제, 결제, 주문 내역 확인까지 가능하고요. 상품 리스트에서 상품 그리고 상품 리뷰를 달아, 달아서 수정, 삭제까지 가능하도록 구현했습니다. 또 세 번째로 관리자인데요. 관리자 페이로, 페이지로 들어가면 공지사항 관리, 회원 관리, 그리고 주문 배송 관리, 에프에이큐 관리, 리뷰 관리, 상품 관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시연 영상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시연의 발표를 맡게 된 이원중 팀장님이십니다.
네, 시연 영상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회원가입부터 시작하여서 시연하겠습니다. 회원가입을 위해서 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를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각각의 필드는 jQuery를 통하여서 유효성을 즉시 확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이디와 이메일 부분은 Ajax를 통하여서 데이터베이스와 연동하여서 사용 가능 여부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여서 보여줍니다. 비밀번호의 경우는 여덟 자리 이상 특수 문자를 활용해야지만 사용이 가능하고, 인증번호 받기 버튼을 누르면 어, 입력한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발송됩니다. 발송된 인증번호를 확인하고 입력을 하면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네, 회원가입 완료 페이지고요. 데이터베이스를 보면 비밀번호가 이렇게 암호화되어 들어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회원정보 수정입니다. 로그인을 하면 회원정보를 수정할 수 있는 메뉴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 비밀번호를 다시 한번 입력해야 페이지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다른 필드들도 다 수정이 가능한데 시간 관계상 비밀번호와 주소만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 부분은 마찬가지로 다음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였습니다. 네, 회원정보 수정이 완료된 상태이고 데이터베이스를 확인하면 변경된 정보로 입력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이디 비밀번호 찾기 기능인데요. 회원가입 시 등록한 이메일을 입력을 하고 확인 버튼 누르면 아이디가 일부가 보여지게 됩니다. 비밀번호 찾기를 위하여선 아이디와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면 마찬가지로 메일로 인증번호가 바-, 발송이 됩니다. 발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새로운 비밀번호로 변경할 수 있는 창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네, 비밀번호 변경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상품 검색 기능입니다. 저희들의, 저희가 등록한 상품들은 기본적으로 카테고리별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베스트셀러, 신간 등으로 또 세부적으로 카테고리가 나누어져 있고요. 이렇게 paging 처리가 기본적으로 가능하고 제목이나 저자로 검색을 할 수 있으며 선택한 분류 정렬 기준으로 정렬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색 기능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잘 검색이 되었고요. 저희가 또 한 가지 가격대별로 필터를 적용해서 해당되는 원하는 가격대의 책만 검색이 가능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비회원의 경우 이용할 수 있는 어, 구매 관련된 기능입니다. 검색된 페이지에서 즉시 구매, 그리고 장바구니 추가, 네, 두 번째가 장바구니 추가이고요. 세 번째가 찜하기 버튼인데, 찜하기 버튼은 로그인한 회원에게, 회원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회원이기 때문에 개인정보 수집 이용을 여기서 동의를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배송을 받기 위한 기본 정보를 입력하겠습니다. 비회원의 경우, 어, 장바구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쿠키를 사용하여서 구현을 했고요. 회원의 경우에는 장바구니 테이블에 정-, 주문 정보가 입력이 되게 됩니다. 저희는 도서 판매이기 때문에, 어, 문화비 소득공제 체크, 어, 칸이 있는데 시간 관계상 생략을 하였습니다. 결제는 신용카드와, 어, 계좌이체, 간편 결제가 가능한데 먼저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결제 시에는 BootPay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서 결제를 구현하였는데, 클라이언트에서 악의적인 그런 주문 금액을 변경하지 못하도록 서버에서 한번 검증을 거치고 만약에 금액이 일치하지 않으면 바로 취소 처리를 하게 됩니다. 지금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가 진행되고 있고요. 결제가 완료되면 결제 시, 이 주문 정보에 입력했던 이메일 주소를 통하여서 결제 완료 메일이 발송이 됩니다. 그리고 또 문자 메시지로 발송이 되는데요. 이렇게 결제가 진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회원 주문 메뉴를 시연하겠습니다. 먼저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회원으로 로그인하게 되면 찜하기 기능과 또 장바구니 기능 저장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이미 찜한 상품은 두 번 중복되어서 들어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찜한 상품 목록에 들어가면 내가 찜했던 상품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고, 이곳에서 삭제를 하거나 바로 장바구니에 추가할 수 있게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네, 지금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다른 상품 하나 추가하여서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바구니 창에서는 수량 등을 즉시로, 어, 바로바로 수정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원하는 상품만 선택하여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배송에 필요한 정보들을 입력하고 결제를 진행하겠습니다. 회원이기 때문에 회원에게, 어, 부여된 적립금이 사용이 가능한데요. 기본적으로 천 원 이상 적립금이 있을 때만 사용 가능하게 하였고, 상품 금액보다 더 많은 적립금을 사용하려고 하면 여기서 유효성 확인을 하여서 구매하지 못하도록 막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간편결제 네이버페이를 통하여서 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제에 필요한 정보들을, 어, 로그인을 하고 입력을 하면 비밀번호 입력하는 부분은 스킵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주문이 완료되었다고 표시가 나오게 됩니다. 회원의 경우 주문 내역에서 자신의 주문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고 설정한 시간, 기간대별로 이 주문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세 주문 내역도 확인이 가능한데 저희가 시간 관계상 생략하였습니다. 적립금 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방금 사용한 적립금 이외에도 본인이 사용한 적립, 적립금 적립 내용이 표시가 되게 됩니다. 네, 이렇게 결제 완료가 되었습니다. 관리자의 입장에서 관리자 모드로 로그인하여 주문을 확인하고 처리하도록 하는데, 어, 시간 관계상 한, 하나만 네, 변경해 보겠습니다. 상품 준비 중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 리뷰 게시판입니다. 책방 커뮤니티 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분야별로, 카테고리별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게시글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내용은 임의로 입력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네이버 에디터를 사용하였고 하단에 책 이미지 파일 선택 버튼을 통하여서 이미지 파일을 등록, 업로드하고 등록할 수 있습니다. 등록 후에는 제대로 등록이 됐는지 저희 확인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리자 페이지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관리자 페이지 메인에는 이렇게 대시보드로 현재 현황을 확인할 수 있고요. 관리자 전용 회원 관리 메뉴에서 회원의 상태를 업데이트하고 정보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상품 관리인데요. 상품을 한 가지 하나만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입력하는 부분은 좀 스킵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다 입력을 하였고요. 필수 입력 정보인 판매가, 재고량 등을 입력을 하고 네, 나머지 부분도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 하게 되면 상품 등록이 가능합니다. 모든 부분에 유효성 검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입력을 다 해야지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품 목록에서 방금 등록한 상품을 확인할 수 있고요. 해당 상품을 또한 이곳에서 관리하고 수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름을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부제목을요. 네, 방금 수정한 대로 밑에 수정이라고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